환혼은 일곱수와 북두칠성 이야기. 병든 몸을 가진 왕고성은 천부관의 관주 장강에게 7일만 서로 혼을 바꾸자고 명한다. 장강은 왕의 명이라 감히 거역하지 못하고 환혼술을 펼쳐 보인다. 환혼술이 진행될 때도 역시 물속, 즉 수기에서 두 사람의 혼이 바뀌는 것으로 묘사된다. 7일이 지나고 다시 몸이 바뀌자 왕은 이렇게 말한다. 꿈같은 7일을 보내고 가는구나. 왕의 이 대사는 일곱수를 확실히 다시 한번 내세우는데 북두칠성에 관한 드라마 설정에서 더 확실히 일곱수를 보여준다. 이곳 천부관에는 모든 밤의 별자리들이 기록되어 있단다. 낙수의 아버지는 별을 기록하고 관리하는 천부관 수성직 술사였다. 그가 딸에게 보여주기 위해 선기옥형처럼 생긴 구체 아래 물이 담긴 우물에 천문도를 띄우자 하늘에 천문도가 아름답게 펼쳐진다. 선기옥형은 천체의 위치와 운행을 관측하던 기구로 북두칠성 자체를 가리키기도 하는데 북두칠성의 제1성에서 제4성까지를 성기라 하고 제5성부터 제7성까지를 옥형이라 부른다. 증산도 도전 5편 196장에서 상제님은 선기옥형 도수를 보셨는데 이는 군사부일체의 새 시대를 여는 인사 문제에 대한 내용이다. 이 드라마에서도 제왕성이 나타나는 것으로 세상의 왕이 될 사람이 나옴을 암시하고 있다. 천기를 담는 칠성 중앙에 뜨는 별은 대호국 물의 기운이 하늘에 가득 담기는 날의 모습을 드러낸다. 나의 아들이 그 별 아래에서 태어날 것이다. 드라마에서 북녘 하늘에 북두칠성이 떠있는 장면이 보인다. 그리고 칠성의 국자 모양 중앙에 커다랗고 밝은 별이 보인다. 이런 장면들은 우주 변화 원리의 기본 개념들을 모르고는 나올 수 없는 장면이다. 칠성은 숫자 7이다. 그런데 그 별자리를 보기 위해 아래 우물, 즉 물 위에 석판을 띄운다. 물은 오행 원리상 1과 6이라는 숫자가 붙는다. 1 육수물에 석판을 띄우자 칠성이 나온 것은 7은 1 더하기 6, 즉 7화와 1 육수라는 개념을 알아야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이다. 19화에서 주인공 장욱은 얼음돌, 즉 조화를 부리는 신물의 결계에 갇힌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면서도 자신의 수기를 전부 써버린다. 그러자 사람들을 가둔 결계가 사라지면서 비가 되어 내린다. 이때 장욱은 영적인 신비 체험을 하는데 별처럼 밝게 빛나는 얼음돌을 손에 들자 자신을 중심으로 칠성 별자리가 펼쳐진다. 자신이 하늘의 칠성 국자 모양 안에 자리 잡고 있음을 보게 된다. 장욱 자신이 제왕성인 것이다. 모든 술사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하늘의 칠성과 그 중앙에 제왕성이 뜨자 모두들 놀라워한다. 이 장면은 드라마에서 가장 극적인 부분이면서 예언이 이루어지는 장면이다. 제왕성이다. 제왕성이 떴어. 하늘에 있는 모든 별은 칠성이 주장하느니라. 북두칠성이 내 별이니라. 고하신 증산 상제님의 말씀과 같이 칠성은 우주를 경영하는 통치자 하나님이신 상제님이 계신 별이다. 때문에 칠성은 천상별들의 황금자리로서 건곤천지와 1월, 오행기운을 다스리는 우주의 중심별이다. 이처럼 드라마 환혼의 세계관은 한민족 고유의 일곱수 문화와 증산도 도전문화의 칠성문화를 근본 설정으로 쓰고 있다.